이게 전의가 진짜 좋은데 보시면은 빨리 죽어. 그죠? 대신 제갈량은 <laughs> 너무 멀쩡하다는 거. 좋은 친구예요. 예. 거의 뭐랄까, 이 제갈량의 병력이 2배가 된 느낌? 전의가 다 맞아줘가지고 제갈량은 절대 죽지 않아. 어찌 보면 좋아요. 이건 이제 주장이 딜 좋아 잘하는 그런. 그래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조조랑 서황이랑 전의 이렇게 해가지고 서황이 주장하고 하는 덱 있죠. 위나라 보병대 진퇴양난에다가 봉시 뭐 이런 거, 그죠? 등갑 점점점점점점 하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서황이 이제 딜을 잘 하니까 조조가 또 버프도 해주고 봉시로 딜도 올라가고, 서황은 절대 죽지 않아. 왜냐하면 조조가 또 여기다가 이걸 들거든요. 관우의 상처를 들어요. 그래서 진퇴 그 버프를 없애주기도 하고 너프를. 자, 전의가 뭐 하우돈 스킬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가지 들 수 있겠죠. 아니 봉시를 얘가 아예 들고 이래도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조조가 그걸 드는 거죠. 설전, 그 왕랑이 주는 거. 그럼 얘가 도발을 하잖아요. 아, 이렇게 되면 얘가 조조가 뒤로 가야 되는구나. 이러면 안 돼. 대설전 안 되겠다. 설전 안 되고 뭐 암튼 기억이 안 납니다. 요런 식으로. 허저가 근데 저는 좀 별로예요. 허저보단 서황이 좋아가지고. 자, 전 허저 별로 안 좋아합니다. 허저가 그 열전이 있어도 허저는 어떤 무장이냐면요, 그러니까 그런 전법이 나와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 한 단일한 대상한테 뭘 하는 그런 전법이 S급이 좀 나와야 된다 봐요. 이게 보면 33% 증가해요. 근데 서황은 75%예요. 최대. 그럼 서황 써야지. 2배 이상인데. 그죠? 얘는 적군 대상 하나한테만 이렇게 하는 거라서 얘는 그냥 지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서황은 진퇴양난이라는 스킬이랑 같이 쓰면요, 이 스택이 겁나 빨리 써요. 아마 못해도 한 3턴 만에, 2턴 만에 거의 다 차. 얘는 33%에다가 좋은 게 뭐냐면요, 이점은 그거예요. 하나를 죽여야 돼요. 하나를 격파를 해야 돼요. 하나가 죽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좋다. 저는 그래서 이 허저보다는 서황이 좋다라고 봅니다.
야, 이거 유튜브 각인데? 허저를 쓰겠냐 서황을 쓰겠냐 이렇게 해가지고 vs 해가지고 유튜브 각 해야겠다. 자, 그래서 일단 허저도 포텐은 확실히 있어요. 딜을 몰빵을 해줘야 되는데 그 몰빵하기 쉬운 전법이 딱히 안 보여요. 한다고 해도 얘를 보죠. 공략을 봐도 얘는 이런 게 더 나와요. 자, 이런 거 1인 대상으로 여러 번 때리는 용감한 제비, 그리고 가혹한 세금. 자, 이거 둘 다가 여러 번 때리는 거거든요. 얘는 이렇게 들어요. 근데 우리가 A급 전법은 사실 S에 비해서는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나마 쓴다면 전 이렇게 쓸 것 같거든요. 창병이 S라서 방패로 안 쓰고 장합이랑 같이 쓸 것 같아요. 이 대극사를 같이 쓰는 거지. 그래서 장합이 대극사와 병봉을 쓰는 거야. 그래서 아군의 어떤 딜량을 끌어올려주는 거야. 이 33% 증가가 이 대극사의 데미지도 들어갑니다. 이게 들어가요, 허저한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죠. 병봉이니까 또 여러 번 때릴 수 있으니까 허저가 좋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쓰는 거지. 자, 여러 번 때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쓰는 거예요. 적진 습격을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건 기병 전용이잖아. 이건 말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저는 허저한테 이거를 한 다음에 이걸 해주고 싶어. 허저한테는 문무견비를 주고 싶어요. 이게 힘이 엄청 올라가거든요. 최대 152 올라가는데 이거랑 강공을 들던지 아니면은 일단 대극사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강공을 해가지고 여러 번 때리기를 하면 이 문무견비의 스택이 빨리 쌓여요. 그럼 힘이 150이 쌓이는데 거의 한 힘이 500 정도 돼가지고 빨리 상대편 하나를 죽일 수 있죠. 상대를 빨리 죽여야 돼. 허저는 무조건. 장합 허저에다가 조조 이렇게 드려야겠죠. 제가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를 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나 뽑기 하고 있었잖아. 그러고 보니까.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안 그래도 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무장들이 운이 좋게 나왔어요. 병봉도 있고 이래가지고 장합을 그냥 안 만들고, 그러니까 전법을 안 만들고 이거에다가 장합에다가 뭘 주죠? 돌격기 아무거나 넣어주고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어요. 이게 96서버인데 이걸 나중에 유튜브나 이런 걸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거 허저냐, 허저는 어떻게 써야 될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올릴 건데, 일단 뽑기 가자.
자, 허저. 또 싸웠네? 얘가 허구한 날 들어와서 싸워. 미치겠습니다, 아주. 가만 쉬고 있는데 와서 때려. 일단 뭐 로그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데미지가. 자, 전 이렇게 했죠. 용감한 제비 대 문무겸비, 그 다음에 병봉, 날렵한 이렇게 했는데 보시면은 허저를 잠깐 볼게요. 허저가 보면 이 호치 효과 때문에 데미지가 늘어요. 33% 늘죠. 이 대극사에도 늘어요. 그죠? 아무튼 이래서 무력도 빨리 올라요. 문무겸비가. 대극사에도 이게 스택이 오르거든요. 빠르게 이 힘을 빨리 올려준 다음에 하나를 빨리 잡는 식으로 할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볼까 합니다. 조조가 이제 이런 거 지금 쓰고 있는데 남는 게 이런 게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진도를 그냥 쓰네요. 신기합니다. 일단 뭐 좋은 전법 많이 쓰고 있어요. 레벨도 50이고 일단 얘 때문에 계속 성장을 못해. 제가 담당 일진이에요, 얘가. 아무튼 제가 뭐 이전을 하든지 해가지고 얘 가지고 좀 테스트를 해볼 생각이고, 일단 뽑기를 하나 더 가야지. 네, 물어보세요, 노스님. 용감한 제비는 일단 작년이 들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게 상서대 써보시면 알아요. 조련, 단조, 인명탐방 훈련 누구 써요? 그건 그냥 정치 높은 거랑 스탯이 돼 있는 애들, 스킬이 들어가 있는 애들. 하후연 주장이 부장이 아니요. 전 항상 주장이 밑에 있는 애들입니다. 자, 근데 이제 서황을 어떻게 쓸까요? 서황은 이렇게 쓰면 되죠. 조조에다가 서황에다가 방덕, 아, 방덕이래. 전이. 자, 이거는 그 중국 티어 덱입니다. 중국에서도 좋다고 하는 그런 덱이라서. 뭐야, 자리가 없어? 아, 오늘은 좀 날이 아니구만. 자, 아무튼 저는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서황 조조 전인데 이제 서황이 주장이 되는 거고, 여기서 전이가 이제 탱커 역할을 하는 거죠. 조조는 버퍼 역할. 그래서 등갑병이랑 씁니다. 등갑병이고 관우의 상처, 광역상천이 힐도 많이 해주지만 아군의 상태 이상을 풀어줄 수 있죠. 진퇴양난이 이제 아군의 치료 회복 불가를 주는데 이거를 해제해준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등갑병에, 자, 등갑병을 쓰기 때문에 오나라 오도독이 이제 연소 효과를 쓰니까 그거는 좀 카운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등갑병에다가 저는 뭐 봉시진 이거에다가 이게 하나 남는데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납니다. 중요한 건 뭐 이거니까 진퇴양난 용감한 제비고 이제 등갑병의 봉시진이다. 그래서 전이가 맞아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등갑병의 봉시진이만 여기다가 이제 하우돈이 주는 절대반격. 자, 얘가 많이 맞아주기 때문에 얘가 힘을 많이 올리면 이제 1전법도 많이 쓰겠다. 그러면 서황은 이렇게 해서 서황은 그냥 딱 좋아요. 좋은 무장입니다. 이렇게 방패덱, 이 방패덱. 근데 허저는 방패로 쓰기보단 이렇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자리를 그냥 허저가 넣는다? 그럼 딜이 반으로 줄어요. 얘는 75%고 얘는 33%잖아. 그래가지고 조금 손해예요. 제가 보기엔. 차라리 서황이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얘는 죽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좋은데 잘 안 죽잖아요, 요즘 애들 보면.